먹구름이 몰려오는 것을 보면 우산을 준비합니다. 동물들의 기이한 움직임을 보며 자연재해를 예상합니다.
전에 미리 미세한 땅의 변화를 감지해 비상행동을 보인다는 이천십오 년 사월 오키나와 해변 돌고래 백오십육 마리가 폐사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전조가 있다면 분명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이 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우리 지구가 보내는 신호와 징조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요즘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기상이변과 수많은 자연재해는 어떤 일의 징조일까요? 우리는 사계절이 아름다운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 계절의 구분이 모호해지고 있으며 지구가 낡아져가고 있는 많은 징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유엔 총회에서 공개된 최신 기후변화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육 년간 역대 가장 따뜻한 해 일에서 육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온난화로 인해 지구는 점점 뜨거워지고 있으며 그로 인한 기후변화로 삼십 년 이내 기후 난민이 일억 사천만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며 아프리카 수단의 다르푸르 사태와 같은 기후전쟁이 점차 늘어날 것으로 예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잦은 강진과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퍼져나가는 전염병, 점점 더 심해지는 테러의 강도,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위험 요소로 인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앞으로 엄청난 재난이 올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재난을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고 스스로 동의합니다. 인류 역사를 기록한 성경은 이천 년 전부터 우리 시대에 대한 재난에 대해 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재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징조들을 통해 당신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번쯤 성경의 내용을 확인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